예, 요양시설 좀 전에 말씀드린 구십오 점 칠팔 퍼센트가 동의했는데 동의 안 하신 분들도 좀 권고를 수송, 보관, 관리, 접종 지금 그 서귀포시 자체 접종지역으로 배정될 계획임에 따라 제주 지역에는 제주 예방접종센터는 오늘 사, 오는 사월경 총 삼천백구십삼 명이 접종 대상이나 배정 물량은 이보다 많은 삼천구백 명분입니다. 목포항에서 출항해, 출발해 제주항 도착까지는 군부대가 백신 수송의 경계를 맡습니다. 제주항 도착 후에는 해병대 제구 여단과 제주경찰청 경비팀이 오 내지 십 미터의 간격을 유지하며 도내 수송을 맡게 됩니다. 배편을 이용해 백신이 도착하면 운송 차량을 통해 제주도 내 보건소 육 개소와 요양병원 구 개소로 정해진 물량이 배송됩니다. 접종의 유통과 수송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돌발 상황이 발생하지 않도록 제주 지역 백신 수송 절차와 수송 차량 운용에 대해 매뉴얼을 확인하며 관계기관과 협업회를 실시하는 등 원활한 접종을 위한 막바지 점검에 나서고 있습니다. 제주 지역 일로 접종은 누가 아직 될지 아직 결정되지 않았습니다. 백신 폐기량 최소화를 위해 요양병원과 시설별로 십 명 단위로 접종을 하되 남은 인원은 보건소 등에서 따로 접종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. 백신 한 바이, 바이얼에, 바이알에 십 명 접종분이 들어있는 만큼 첫 접종은 십 명이 동시에 맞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.